예. 아, 여긴 안전지대니까 설마 들어오겠어. 아, 드디어 집 도착했어요. 운이 좋으시네요.
You know, we could use some fresh faces around here.
네. 오자마자 집이네. 제가 네모님 세션에서도 영입할 수 있나?
아마 점수 되면 되지 않을까요?
점수는 저, 좀 있으면 1000점이에요.
부럽다.
아, 900, 뭐야, 나 왜 700밖에 안 돼? 나 900, 내 900 어디 갔어? 아, 연습, 아, 저기 했지. 용병구 했었지, 내가.
일단은 요거.
I hope that keeps us going for a while.
아, 저 스태미나가 많이 없는데, 어떡하냐, 이거.
왜 안 들어졌지?
I can't have it on my conscience if we let one of ours die. We need more medicine.
캐릭터도 얘가 라스트고.
저 뭐야? 저 버렸는데 잘못 버렸네? 저 사이 꼈어요.
에?
<laughs> 아, 저거 좀 주워주세요.
Well, that was noisy.
<laughs> 야, 안 돼. 내 거, 침.
<laughs>
아, 골 때리네, 이거.
이거, NPC 보고 못 지키나, 이거?
아, 진짜. 진짜 골 때리네, 이거.
저거 진짜 답이 없는데요. 안 줘주는데. 네모님, 보내주죠.
아니, 저 치료가 안 되네.
Well, that was noisy.
그, 화물 없는 거 아니에요?
플러스 그게 없어요. 의료, 예.
네, 그러니까 화물. 의료 화물.
없으면은, 놔두면 체력 안 차죠.
잠자면 살걸요? 웬만해서. 냅두면 잠자잖아요.
아, 일단 여기다 두고, 그걸로 치료하면 치료불자 소비하는 거고, 아, 얘는 치료가 됐네요.
가시죠, 그럼. 네모님도 신장 부셔야 하잖아요.
Could I be any louder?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교대하면 외상은 시간 걸리면서 치료돼. 아, 천천히 이제 차는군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저 잘못해가지고 여기다 버렸거든요. <laughs> 골 때리네.
네모님 진짜 골 때리시네.
아, 여기 오니까, 아, 9mm 탄을 줬어요. 아까 안뇽님 그거 하면서 추가로 9mm 탄을 줬나봐요.
네. 네. 네모님, 내 의료 힐템을 저거 없다니까 왜 네모님이 갖고 가시는 거죠?
드릴까요?
<laughs> 제 방에서?
네, 그거 주던데요? 주는 것 같던데? 원래 저 없었는데 여기 들어있더라고요. 보관함에.
아, 그래요? 아, 그럼 저번에 안 넣은 건가 보네?
예. 뭐지? 준 것 같더라고요. 이게 나으려나? 무기가 없어진 것 같은데요?
이가 없어졌다고요? 그거 맞아요?
얘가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의료지원? 아니요.
아, 얘가 들고 있네요.
의료지원 일단은 괜찮습니다. 좀 하고. 진짜 답 없다 싶을 때 해주시죠. 아직 이 캐릭터도 살만하니까, 아마도.
아, 침낭이 누우면 치료된다고요?
근데 저 얘기 어제도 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떤 거요? 침낭이요?
예, 지난 얘기. 자면 체력 채워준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빨간색 나타나면 이제 치료제를 써야 된다고. 아니면은 그냥 침낭에 누우면 알아서 자연 치유가 된다. 이런 얘기였죠.
아,
I need a break.
그거 얘기한 거였어요. 저 감염된 거 보시고. 물건 좀 놔두고
여기에서 면성력 높여야겠다.
I'm gonna see if resting up will take care of this.
이런 식으로 침낭에 눕히고. 아, 좋네요.
Enjoy peace eternal, asshole!
좋아요. 가방만 잔뜩 있네.
다 누굴 거예요? 다 살인으로 얻은 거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안녕님도 죽으면 <coughs>
어허, 큰일 날 싸움이네, 이거.
그 정도였어요. 뭐 탄만 있지 나머지는 뭐 없으니까. 망게임이네.
얼른 가시죠.
뭐, 물약하고 조금만 챙기려고. 에너지 드링크. 아, F는 사용이었구나. 하고. 진통제 병. 약국부터
할까요?
약국이냐, 아니면은 주유소냐.
여기서는 네모님 지금 기름 쓸 데 있어요? 없지 않나?
차를 구해야 되니까. 차는 있긴 있거든요.
쓰리키트가 없잖아요.
근데 수리키트 없어요.
아, 기름이 없는 거예요, 그냥?
정비소가 따로 없나?
그거 있어요. 그 I키 눌러서 저기 무전해보라니까요. 뭐지?
아, I키를 눌러서?
300.
차량 지원 아니고.
저 기름 있어요, 저.
뭐 눌러야 돼요?
기름은 많아.
기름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3개인가? 4개인가?
그, 사람,
차량 찾기요?
예, 사람 찾기 들어가면, 거기 보급품에 저기 있지 않아요? 의료?
다재 찾기요?
예.
의료? 아, 약물.
Remember that shit that used to start arguments?
이거 말고 그 고치는 건 따로 없죠?
Jesus, how petty were we?
뭘요?
차량 자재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총포점이나 한번 가볼까요? 여기를 전초기지에 해가지고 탄을 얻거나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도 되고요. 근데 제가 알기로 탄 주는 게 아니고, 그게 저기예요.
Could I be any louder?
이 가방.
탄가방?
No
예.
아,
parties while I'm gone, you hear?
근데 그 가방으로 가면, 그 가방에 나오면 까면 또 탄 나오더라고요.
괜찮네요, 그러면. 어차피 아이템 같은 거 다시 파밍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아니, 파밍은 안 되는 것 같던데. 일단 가죠.
일단 해봐요.
그래서 의료 지원 했어요, 무전기?
아직 안 했어요. 일단 총포 저거 하고 앞에 뭐 있는데요?
아, 그 앞에, 여기 앞에였구나. 의윤의 지역이 아니어서.
네, 다행이죠.
Dear God, I'm tired.
아니, 얘 살짝 언더 쪄가지고, 씨발, 안 맞는 판정 뭐야? 때문에 자폭, 자폭.
I can't keep this up.
와, 맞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데.
Not bad.
그냥 의료, 저거 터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Floater cloud.
의료부터 털어가지고 치료하는 게 맞는 듯.
여기 못해요? 치료할 건 없어요.
저 칼이 저렇게 좋았나? 내가 썼던 별로였는데.
이거요?
예.
이거 검이 돼요?
그니까요. 검 많이 일걸요? 그거 칼일
예.
I think I'll take that.
텐데. 검은 한 날이고 칼은 양날인데.
트리도그. 트리도그 바로 나오는데요?
일이네.
Nothing here.
예리네.
Surprise.
저는 일단 검이에요, 이거.
I'm declaring this location Zed free.
저 세트에서 얻은 거잖아요.
일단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잖아요. 점령 한번 해보죠.
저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The area is secure and the outpost is up.
뭔데, 뭔데. 아이고, 앞에 나타났네요. 나이스.
봤어요.
나이스. 뒤에 조심.
Won't work.
쓰는 거 없어요.
Can't do it.
이건 당장 있는 건 아니나 보네.
말했잖아요. 바로 지나갔나니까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열 수 있긴 있구나. 아, 1일 탄약 물자구나. 따로 얻을 수 있는 건 없고. 그러면,
예, 만원경 가서 한번 찍어보죠. 맵 한번 훑어보죠.
이렇게 해서 사람 찾기, 약물 찾기.
We should call around to see if people know where we can scavenge.
네. 올라와서 탐색 좀 하죠, 저희.
이게 막
두 개 떴다.
두 개 떴거든요. 일단 바로 앞에 가죠.
여기 올라와서 탐색, 바로 앞에 있네, 진짜.
바로 사망 이동할까?
여기도 얻을 거 없고.
Okay, nothing more to see here.
캐릭터 하나만 다치거나 피곤하면 교대 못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뭐가요?
아, 지금 저 캐릭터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캐릭터 금방 지쳐가지고 교대 못할 텐데.
아, 그러네.
Locked up tight.
다시 키울 수도 없고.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제 시점에서 미션 하면 돼. 애들 주는 미션. 그렇게 해서 애들 인지도 좀 올리면 되고.
차라리 그렇게 하죠, 그러면.
네모님 일단 힐템 찾아드리고.
그렇죠,
네모님 치료를 해야지 저도 저기 하는 거예요.
테스트 하는 동안.
아, 잠깐만.
뭔 소리예요?
헌터 들어왔는데요.
헌터 들어왔다고요?
네, 헌터.
Getting low on that.
어, 뭐야. 또 이상한 쏘는 거 뭐예요? 아, 진짜. 야, 너무 많은데?
나 집안에 들어오시죠. 집안에 싸우는 게 나을 듯. 아니, 나가자, 나가자. 헌터 이 새끼부터 잡아왔던데? 네모님 총 없어요, 총? 총 없어요?
예, 총 없어요.
아, 그럼 이 새끼 못 잡는데?
That was the last one.
아, 저 관전할 때 동안 어그로 좀. 됐다, 됐다. 아이. 아, 얘 겁나 움직여.
와우.
에라이, 씨발로마.
아, 그렇게 일보 직전인데요?
Oh, I need a medic.
너 이미 뒤지겠는데요.
아, 죽으면 안 돼요. 뒤로 빼시죠.
That cloud smells nasty.
어이.
대문이?
사망.
아, 새끼네, 진짜.
제발, 안 돼.
버그인가?
Take that, you feral fuck.
아, 죽은 게 아니에요.
I'm exhausted. I need to rest.
집 가서 휴식하면 될 거예요.
No more of that.
이 직전이 집으로 가지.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네, 제가 힐템부터 해야 한다 했잖아요. 제가 체력 많을 때. 개빡세네.
진짜 개빡세네. 나오는 순간부터 죽음이네요.
I need a break.
그렇죠, 뭐.
그래서 여기 어디죠?
너무 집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약품 찾기를 못하네.
일로 와요, 일로.
Damn, too loud.
You think we should get rid of some of these infestations, maybe?
You're alive. Yay for you.
아,
아, 진료소 그거 하고 있어서 못하네요.
뭐요? 키로? 아니, 짚고 있어요?
예. 그, 아니요. 진료소에서 치료받고 있어서 건들지를 못해요.
그러면 가면 그걸로 아, 그렇네. 뭐 어떡하실래요? 그걸로 하실 거예요?
그걸로도 못 가는. 새로 하나 만들기.
새로 하나 만드는 게 뭔 소리예요?
캐릭터 하나 팔까요?
저희 이 상태에 또 잘 초기화를 하자고요?
아니요. 캐릭터 하나를 또 판다 이거죠.
캐릭터 어떻게 하나 또 파요?
원래. 하나 또 못 팔아요?
아니, 그니까 그걸 파면 얘가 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파면 없어져요?
아니요, 파는 없어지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죠.
그, 그니까요. 하나 더 파는 거죠. 이거 하나로는 안 되니까. 얘 회복하는 동안 걔 키웠다가, 이제 그 캐릭터로 안녕히 도와드렸다가, 이제 이 캐릭터였다가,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면 둘 다 죽을 것 같으니까 네모님 새끼 하나 만들고 제가 글로 물건 옮긴 다음에 네모님 옮기고 그 다음에 옮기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래. 그래요.
이게 시청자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네모님이 먼저 그 스케이트 만들어 와요. 그리고 저 물건을 네모님 드릴게요. 그쪽에다가. 그러면 네모님 보관해 주시고 제가 하나 만들고 올게요. 그럼 네모님 옛날 걸로 들어와서, 예.
그런 식으로. 그냥 일단 여기 있는 물건 다 가져가시죠.
아, 제가 저 세션 가서 받아야지 않아요?
I'm carrying a bit much right now.
여기서 못 받나?
받아도 받을 수 있을걸요?
그러면 안녕히 세션으로 가죠.
줘봐요. 아, 줘봐요. 아이템 저기니까 어차피 공유, 아니, 개이니까 줘봐요.
그러니까요.
잠깐만요. 이쪽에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일로 갑시다. 여기.
여기면 될 텐데, 여기. 여기 한가운데.
여기 안 떠요? 아까 저거 버린 흔적이 있어요, 지금.
<laughs> 저 범인 누군데? 저거 먹었으면 됐는데. 근데 중요한 건 네모님 무기, 물건이 뭔지 모르.
That's a lot of stuff.
섞인다는 거지.
이게 다 버린 거예요. 아니, 상관없어요. 뭐 어때요?
내가 두기가 힘들다는 거지.
Sorry, can't carry that.
나중에 이제 팔거나 그럼 나와주실래요? 나와요!
저도 넣어야지 받지 않을까요? 칼을 못 갖고 계시는 거야?
몰라요. <laughs> 일단 있는 거.
I'm carrying a bit much right now.
아이고, 맞네.
Now that's heavy.
I wish I had room for that.
캐릭터가 아파 보인다고요?
왕 아직도 있네.
아파 보이는 게 아니고 그냥 아파요.
That's a lot of stuff.
그냥 아파요.
This'll slow me down.
네모님 술탄 있었네. 없다면서요, 아까.
안녕님 그거에서 얻은 거예요?
How do I get to the mirror universe where I'm
아, 내
그거
rich and there's no
둥지에서.
하니까 그것도 하나 주대요?
zombies?